했을 때 기호로는 S를 옆으로 뉘은 거, 요 표시 기억나지? Similar에서 S 가지고 꼭지점 대응하는 순서대로 쓴다라는 거 잘 기억을 하시고. 자, 대응점 보면은 A랑 D가 대응점이죠? B랑 E가 대응점, C랑 F 대응점. 대응변은 뭐였어? 대응하는 변이었죠. A, B와 D, E 이런 식으로. 대응각도 대응하는 각, 그쵸? 크기가 다르지만 닮았다라는 거 기억하죠?
네.
자, 평면 도형에서 닮음의 성질에서는 대응변의 길이의 비가 어떻다?
일정하다.
일정하다. 그게 닮은 비였어. 대응각의 크기는 각각 같아야 됐어. 그쵸?
같다.
입체 도형에서는요, 모서리의 길이의 비가 일정했어. 그쵸? 그게 닮은 비였죠.
네.
그 다음에 대응하는 면은 서로 닮은 도형이었다.
다른 도형.
자, 그 다음에 닮은 비가 M 대 N인 닮은 두 평면도형의 넓이의 비는 뭐였어? 넓이의 비는 제곱이었죠. M제곱 대 N제곱. 닮은 비가 N 대 N인 입체 도형에서 부피의 비는 뭐였어? M 세제곱 대 N 세제곱. 그쵸?
네.
기억이 나죠?
네.
그 다음에 자, 삼각형 닮은 조건에서는 세 쌍의 대응변 길이가 각각 같으면, 비가 같으면은 S, S, S 닮은 sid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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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치?
기억이 나요. 네.
두 쌍의 대응변 길이가 같고 비가 같고 그 끼인 각이 같으면은 S, A, S 닮은, 그쵸?
네.
Side, angle, side, 그치?
네.
두 쌍의 대응각의 크기가 같으면은 A, A 닮음, angle, angle 닮음이라고 했었어, 그쵸?
네.
그러면 OX 퀴즈를 볼게요. A, B, C와 D, F 닮았습니다. 이때 B, E의 대응변은 EF이다.
오.
O. 그쵸? B, C의 대응변 EF 맞죠? 순서대로. 그 다음 닮은 두 평면 도형의 대응변의 길이의 비는 일정하다.
오. 오.
오, 그렇죠.
오. 야.
<clears throat> 김성희. 자, 서로 닮은 두 입체 도형에 대응하는 면은 서로 합동이다. O야 X야?
오. 오.
X죠. 합동이 아니라 뭐야? 닮음이죠. 그쵸?
네.
자, 4번. 닮은 비가 2대 3인 닮은 입체 도형의 부피의 비는 4대 9이다.
오.
X 뭐가 됩니까? 2의 세제곱 대 3의 세제곱이니까 2, 4, 2, 8 대 3, 3, 9, 3, 27 되는 거죠.
네. 네.
5번. 두 쌍의 대응변 길이가 비가 같은 두 쌍의 닮은 도형이다.
오. 오. 오.
두 쌍인데, 두 쌍.
야.
두 쌍인데. 두 쌍의 대응변의 길이 같고 그 사이에 끼인 각이 같을 때만 닮은 도형이죠. 그쵸? 두 쌍의 대응변의 길이의 비가 갖고 안 되죠. X가 됩니다.
네, 멈췄어요, 화면.
그쵸? 네.